인생이란 무엇인가? 4월 30일. 1. 인간은 무엇 때문에 사는지도 모르고 살아갈 수는 없다. 우리는 무엇보다 자신의 생명의 의미를 분명히 알지 않으면 안 된다. 그리고 우리는 사람들이 그 의미를 과거에도 알았고 지금도 알고 있다고 생각한다. 그런데 이른바 교양인으로 자처하며 자신들은 무지한 민중보다 사상적으로 훨씬 높은 입장에 있다고 스스로 도취해 있는 자들 중에 인생은 아무런 의미도 없다고 말하는 자들이 있다. 2. 사람들에게는 서로 대립하는 두 가지 인생관이 있다. 어떤 사람들은 말한다. 나는 나를 둘러싼 일정한 조건 속에서 사는 모든 생물과 마찬가지로 부모로부터 태어났다. 나는 그 조건을 조사 연구할 수 있기 때문에 나를 포함한 모든 생물 또는 무생물을 연구하고 또 그들이 존재하는 조건도 연구하여 그 결과에 따라 나 자신의 생활 태도를 결정하기도 한다. 개개의 생물 내지 무생물의 발생에 대한 문제도 역시 그것과 마찬가지로 관찰과 실험을 통해 끊임없이 지식을 넓혀간다. 그러나 나는 이 세상 전체는 어디서 생겼는가? 그것은 무엇 때문에 존재하고 있는가? 나는 무엇 때문에 그 속에서 살고 있는가 하는 문제에 대해서는 대답하지 않기로 한다. 왜냐하면 그것에 대해서는 이 세상에 존재하는 것을 에워싸는 조건에 대한 문제처럼 명확하고 실증적으로 대답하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따라서 나를 이 세상에 태어나게 한 신이 존재한다거나 그 신이 일정한 목적에 따라 내 삶의 방식을 결정했다고 하는 생각에는 수많은 생명 현상의 원인과 조건에 대한 문제의 경우처럼 명료성과 실증성이 없기 때문에 나는 그것을 인정할 수 없다. 이런 식으로 신앙을 갖지 않은 사람들은 말한다. 이 입장은 관찰과 그러한 관찰에 의해서 얻어진 지식 또는 관찰한 것을 분석하고 판단함으로써 얻어진 지식 이외에 모든 지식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다. 그것은 옳다고 할 수는 없어도 적어도 논리적으로는 완전히 일관성이 있다. 한편 신을 믿는 그리스도교는 말한다. 나는 스스로를 이성적인 존재로 의식할 때 비로소 자신이 살아있다는 것을 느낀다. 자신을 이성적인 존재로 의식하는 이상 나는 나와 다른 모든 존재의 삶도 마찬가지로 이성적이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다. 이성적인 삶에는 목적이 있어야 한다.
그 목적은 내 밖에 있는 존재자, 즉 나를 포함한 모든 것이 오로지 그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 있는 존재자 속에 있지 않으면 안 된다. 그 존재자는 틀림없이 존재하고 있다. 그리고 나는 그 존재자의 율법을 수행하지 않으면 안 된다. 나에게 그 율법의 수행을 요구하는 존재는 누구인가? 언제 어느 때 내 안에 그 이성적 생명이 태어났는가? 또 나 이외의 다른 존재 속에는 그러한 생명이 어떻게 태어났는가? 그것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가? 몸의 어느 부분에 살고 있는가? 그러한 물음에 대해 나는 모든 대답을 유보해야 한다. 왜냐하면 그것은 모두 무한한 시간과 무한한 공간 속에 숨겨져 있어서 아무리 관찰하고 연구해도 결정적인 해답은 절대로 나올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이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 세상은 어떻게 창조되었으며 영혼은 어떻게 태어났는지, 그리고 그것은 두뇌의 어느 부분에 있는지 하는 문제에 학문이 제시하는 답을 인정하려 하지 않는 것이다. 전자의 경우처럼 자신을 단순한 동물적 존재로 보고 그래서 외적 감각기관이 받아들이는 것만 인정하는 사람은 영적 본원을 인정하지 않고 이성의 요구를 묵살하는 자기 존재의 무의미함과 타협한다. 후자의 경우, 즉 자신을 이성적인 존재로만 보기 때문에 이성의 요구에 합당한 것만 인정하는 그리스도교는 외적 경험이 주는 정보의 진실성을 인정하지 않고 그런 것은 환상에 지나지 않으며 오류로 가득 찬 것이라고 단정한다. 양쪽 다 나름대로 옳다. 그러나 그들 사이의 차이, 그것도 본질적인 차이는 전자의 세계관에 의하면 이 세상의 모든 것은 지극히 과학적이고 논리적, 합리적이지만 다만 인간과 세상의 모든 생명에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얘기가 된다. 그래서 그러한 세계관에서는 매우 재미있는 생각이 끊임없이 난무하지만 인생의 지침이 될 만한 사고는 하나도 없다. 그런데 후자의 세계관에 의하면 인간과 이 세상의 모든 생명은 일정한 이성적 의미를 가지고 있고 거기에 따라 각자가 쉽고 간단하게 자신의 생명에 의미를 줄 수 있으며 또 과학적 연구의 가능성이 파괴되는 일 없이 제각각 합당한 영역을 지킬 수 있게 된다.
3. 생명은 존재의 의식에 의해 주어지는 것이며 그것은 언제나 어디에나 존재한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로부터 생명을 가리고 있는 것을 생명 자체로 착각하고 있다. 4. 인생의 참된 목적은 무한한 생명을 이해하는 데 있다. 5. 인간은 자신이 왜 살고 있는지는 모르지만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는 모를 수가 없다. 큰 공장의 노동자는 자신이 지금 왜 이런 일을 하고 있는지 모르지만 그가 좋은 노동자라면 자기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는 알고 있다. 6. 사람들의 인생관에는 두 종류가 있다. 어떤 사람들은 인생을 감성적이고 개인적인 관점에서 바라보고 세상은 자신을 위해 만들어졌고 신은 인간이 편의상 만들어낸 것이라고 생각하며 인생의 무의미한 고통과 무의미한 죽음에 대해 분개한다. 거기에 비해 어떤 사람들은 그것과 완전히 대립되는 정신적인 인생관을 갖고 있다. 그것에 의하면 전자와는 반대로 인간이 세상을 위해 그리고 신을 위해 살고 있는 것이며 인간에는 고통과 죽음이 있는 것은 그것이 세상에 필요하고 신의 뜻에 합당하기 때문이다. 이 두 번째 인생관에 의하면 우리가 태어나서 괴로워하고 고통스럽게 죽어가는 것에도 의미가 있다. 첫 번째 인생관에 의하면 모든 것이 무의미하고 목적이 없지만 두 번째 인생관에 의하면 세상은 합리적이고 엄연한 목적을 가지고 있다. 이 두 가지 인생관에 의해 사람들은 두 줄기의 길을 더듬어 결국은 진리라는 같은 목표 지점에 도달한다. 첫 번째의 감성적 인생관을 가진 사람들은 인생을 극복하려고 안간힘을 쓰다가 결국 곳곳에서 시리와 비애와 피곤과 권태와 질병을 만나 인생을 고뇌로 가득 채우고 끝내 사물의 이치 앞에, 즉 신의 섭리와 신의 의지 앞에 고개를 숙인다. 그것도 마치 쇠사슬에 묶인 노예처럼 무의식적으로 마지못해 고개를 숙이는데 거기에는 헛된 고통만 있고 기쁨은 아주 적다. 그런데 두 번째의 신적 인생관에 의하면 사람들은 하늘에 있는 아버지의 아들, 진리의 아버지의 아들이라는 이성적인 존재자의 입장에서 의식적으로 진리를 향해 정진하게 된다. 그리고 쇠사슬에 묶인 무의식적인 노예에게는 숙명적 굴레인 모든 고뇌로부터 벗어난다. 한편 인생의 기쁨, 인위적이지 않고 진실하고 자연스러우며 그렇기 때문에 가장 소중한 인생의 희열과 행복은 인생관과는 상관없이 양자에게 평등하게 주어진다. 첫 번째 인생관의 사람들도 그것을 누린다면 두 번째 인생관의 사람들한테 그것을 빼앗기는 일은 없을 것이다. 북하. 7.
모든 사람은 세계에서 자신의 처한 위치를 스스로에게 보여주는 기관을 갖고 있다. 인간의 경우 그 기관은 바로 이성이다. 만약 너의 이성이 너에게 세상에서의 너의 위치와 사명을 보여주지 않는다면 그것은 세상이 잘못된 것이 아니라 네가 너의 이성을 왜곡했기 때문이다.